자, 예쁘게 하고, 그지? 공부도 예쁘게. 갑자기 말하고 화나네. <laughs> 자, 몇 번씩 한 거야. 알았지? 연습 문제. 그래도 지금 이제 우리가 수원을 다 끝냈잖아. 진도 다 끝난 마당에 얘가 기억이 남아있으면 얼마나 좋겠니. 내가 그렇게 반복해서 연습을 시켰는데 또 머릿속에서 잔재만 남아있겠다 이거지. 한번 다 아는 거다 하지만 처음부터 다시 배운다라는 생각을 갖고 정확하게 다시 한번 들어봐. 자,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은 어떻게 하는 거야? 세제곱근 x 3제곱이 마이너스 27이 되길 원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어떻게 해줘? x 3제곱이 마이너스 27이 되길 원하는 거니까, 자, 선생님 중요하다는 세제곱 공식 x 3제곱 더하기 3의 3제곱은 제로니까 인수분해 되지? x 플러스 3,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앞에 거 뒤에 거, 그 다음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은 제로. 이렇게. 알았니? 그래서 마이너스 3하고 그 다음에 요 판별식 빨리 해봐. b제곱 마이너스 4ac 해주면 음수야. 여기서는 실근이 안 나온다고. 알겠지? 그래서 실근은 이렇게 하나야. 알았니? 됐어? 자, 그 다음 9의 4제곱근, 9의 4제곱근이니까 x 4제곱이 9가 되는 거야. 알았니? 그래서 x 4제곱이 9가 되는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X 4제곱 마이너스 루트 3의 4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루트 3의 4제곱 하면 걔가 바로 9가 되는 거야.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한 번은 둘이 더해주고 한 번은 둘이 빼주고. 알았니? 그럼 제곱 이렇게 해서 0 되는 거 없지. 요것만 있다고. 요것만 x 더하기 루트 2 x 마이너스 루트 2는 제로니까 실수인 거는 루트 왜 얘가 3이 갑자기 2로 되더니 멀쩡한 이렇게 됐나? 루트 3. 자, 이렇게 되는 거 알았지? 나는 해도 니네는 하면 안 된다 이거지? 자, n이 홀수일 때 마이너스 3의 n제곱근, 얘가 홀수래. 홀수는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어떤 식으로 그려진다 그랬어? 요렇게, 알았지? 요렇게 홀수일 때는 이걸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그러니까 n이 홀수일 때 마이너스 3의 5제곱근은 이러면 5제곱근은 이러면 5제곱근은 x의 5제곱해서 마이너스 3일 되기 원하는 거고, 얘를 그림을 그리면 y는 x 5제곱을 그리는 거지. 여기서 x의 5제곱을 그리는 거야. 5제곱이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걔랑 마이너스 3이랑 만나는 데를 그리는 거니까 딱 한 군데 나온다. 실근은 한 개. 실근 있단 말이야. 한 개. 알았지? 틀린 거야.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는 3의 n제곱근. 자, 예를 들어서 3의 6제곱근 이렇게 해보자. 6제곱근 이런 얘기는 x의 6제곱해서 3이 나오길 원하는 거고, y는 x의 6제곱을 이렇게 x의 6제곱은 3을 y는 x의 6제곱, y는 3, x의 6제곱은 이렇게 그려져. 걔랑 3이랑 만나는 거니까 무조건 실근은 2개 나온다. 알았지? 무조건 2개 나온다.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도 맞지, 그지? 얘도 맞지? 뭐야 이것도? 얘도 맞는 거야 그럼? 0의 제곱근은 0이지. 0도 있는 거야. 알았니? 틀리고. 그 다음 얘도 틀리고. 자, 틀리고 맞고 찾는 건가 봐. 자, 그 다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자, 더하기 빼기 전부 더하기 빼기네. 곱하기 나누기는 하나니까 하나로 계산하는 거고 얘는 전부 다른데 선생님이 무조건 뭐로 고치고 하라 그랬어? 유리수로 바꾸고 하라 그랬지. 그리고 25는 5의 제곱이니까 얘가 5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4제곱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 그냥 5. 첫 번째 거 이렇게 나오고 얘도 세제곱근 루트 5의 세제곱 했으니까 얘도 그냥 5가 나오는 거야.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해? 5의 지수로 바꿔주면 훨씬 편해. 얘가 분모로 얘가 분자로 약분하면 5의 제곱이니까 25. 자, 그 다음 얘는 먼저 4제곱을 했기 때문에 얘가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서 절대값 그냥 5야. 5만 드립다 곱해줬네. 그래서 15 더하기 25 그럼 얼마야? 40 되겠니?
값이 이렇게 나오는 문제다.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그냥 얘를 숫자를 지금 양변을 똑같이 세제곱을 해도 되잖아. 그러면 이 3제곱이 이고요. 이렇게 써놔. 그 다음 얘도 b의 제곱은 그냥 3이에요. 이렇게 일단 바꿔놔봐. 자, 그러니까 2는 뭐로 표현할 수 있어? a의 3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그럼 6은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a3제곱, b제곱 뭐 이렇게 ab로 표현한 거지? 되니? 그 다음 4제곱근 3, 얘는 4제곱근 3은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얘가 루트 3이니까 얘를 제곱근을 해주면 되겠네. 그러니까 루트 b가 바로 루트 3이니까 얘가 4제곱근 루트 3, 2는 4 이렇게 되는 거 알겠지? 그래서 루트 b로 표시한다. 6제곱근 12. 우리 12 구해준 거 있었나? 12 구해놓은 거 있냐? 이렇게 이렇게 먼저 12를 곱해보자. 12를 하려면, 12를 만들려면, A에 요게 2니까 4를 만들어야 되니까 6제곱, 그 다음에 B의 제곱, 이러면 10이야. 거기에 6제곱근을 이렇게 해주면 얘가 되는 거잖아. 맞니? 그럼 얘를 따로따로 따로따로 A에 얘가 6분의 6인 1, 그리고 얘는 6분의 B의 6분의 2니까 3분의 1 되겠지? A, B의 3분의 1. 뭐 요 정도야, 그지? 껌이지, 껌. 자, 그 다음에 밑이 전부 다 같아요. 밑이 전부 다 야, 얘도 5로 바꿀 수 있냐? 있지. 1을 5로 바꾸면 5의 0제곱이야. 알겠니? 지수 법칙에서 지수 이렇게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지수값이 같으면 지수도 같아야 돼. 무슨 말이냐? 곱하기는 더해주세요. 나누기는 빼주세요. 해서 5의 0제곱이 나온다 그 말이야. 그럼 둘이 똑같으니까 어떻게 하라고? 위에 거는 위에 거끼리 2분의 1 더하기 m 빼기 6분의 1이 0. 산수계산, 산수계산. 알았지? 계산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얘가 거짓임을 반례, 반례라는 게 뭔지 알지? 이 계산이 안 되게 하는 특정한 어떤 하나를 갖고 얘기를 하라 이거야. 수를 너희가 생각하는 어떤 예시를 하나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하라는 거야. A, X 유리수. 분수가 다 유리수지. 이럴 때 AX승이 유리수래. 하나만 잡아봐. A2 유리수, X 2분의 1 유리수. 오케이. 또 이렇게 쓰라는 거지. 2의 2분의 1. 자, 2의 2분의 1은 뭐라 그랬어? 루트 2 무리수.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거짓. 이렇게 특정한 하나만 요거 설명할 수 있으면 이거 설명 끝이야. 자, 그 다음에 A는 무리수, X가 유리수래. 이게 무리수래. 자, 썼던 거 써보지 뭐. A가 루트 2 무리수. 확실하지? 여러 번 했단 말이야. X가 2 이렇게. 알겠냐? 됐니? 유리수 맞지? 그러면 루트 2의 2제곱은 2. 얘는 유리수. 그러니까 이렇게 말한 건 틀렸다. 그 말 틀렸다. 틀렸다. 알겠지? 틀렸다. 자, 녹화 시점에 이미 여기 설명이 다 돼 있지. 저기까지 설명 다 했는데 누군가 촬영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정말 꺼진 상태에서 촬영을 해서 다시 촬영을 해야 돼. 내가 정말 30분 동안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지? 세상에. 근데 화내고 있으면 나만 정신건강이 안 좋을 것 같아. 빨리 털고, 그지? 하는 게 낫겠지. 자, 지금 여기서 보면 지금 세제곱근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 세제곱근, 아니 세제곱근이 아니라 그냥 루트 3, 그 다음 껍데기 안에 껍데기 3, 제곱근, 제곱근, 그 다음 세제곱근 루트 9 이렇게 돼 있는 상태야. 그게 얘랑 똑같아야 된다는 거야. 얘가 뭐야? 얘도 바꿔주면 자, 3, 4, 12제곱근 3의 K, 얘는 3, 2, 6제곱근 3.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3의 얘는 지수로 고치면 분모로 가는 거 알지? 12분의 K. 그리고 나누기는 빼주는 거야. 얘가 똑같아야 돼. 그래서 분모 통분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나왔지. 얘랑 지금 요거 계산한 거는 얘가 지수로 고치면 2분의 1, 얘는 2는 4분의 1, 얘는 2, 2는 4. 자, 안 써있는 건 2가 있는 거라 그랬어. 2는 4, 3, 12분의 그 다음 12분의 2니까 약분하면 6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니까 다 더해야 되겠지. 그래서 2분의 1, 4분의 1, 6분의 2 전부 다 분모 2, 4, 6이니까 최소 공배수 12로 통분해서 6, 그 다음 3, 2, 12분의 11 얘랑 똑같아야 돼. 그래서 12, 12 똑같으니까 k-2가 10이라고 똑같아서 k는 13. 자, 이렇게 되겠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양수일 때 a의 2분의 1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4래. 근데 얘는 3, 2분의 3이 돼 있으니까 세제곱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겠지. 자, 항상 오리지널 공식 생각하라고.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이거야. 지금 그 상태에서 얘를 똑같이 양변을 똑같이 세제곱하면 앞에 거 세제곱 더하기 3 앞에 거 제곱 3 앞에 거의 제곱이야. 그 다음 뒤에 거 이렇게 되거든. 그럼 3 앞에 거에 제곱하면 얘는 지수끼리 곱하는 거니까 1이고 a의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이렇게 둘이 곱해주면 자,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해주면 얘는 1 빼기 2분의 1 해서 2분의 1이 나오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 3 앞에 거 뒤에 거 제곱하니까 얘는 또 이렇게 나온다. 뒤에 거에 세제곱, 뒤에 거에 세제곱하면 이렇게 나와. 예, 세제곱하면 64. 자, 이렇게 되겠다. 됐지? 자, 그래서 여기 구하는 게 이거니까 얘만 놔두고 그 다음 3, 3 둘이 똑같이 3이니까 3으로 묶어주면 a의 2분의 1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그래서 64 얘가 얼마라 그랬어? 4라 그랬지? 4. 4. 요게 4야. 4. 그래서 계산해주면 돼. 자, 그 다음 10번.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이라는 건 세제곱해서 2가 되는 것 중에 실수인 거. 근데 이렇게 세제곱이라는 거는 지금 x의 세제곱이 2니까 x세제곱은 y는 x세제곱하고 y는 2하고 이렇게 둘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나 같다고. x3제곱은 그래프가 이렇게 돼. 이렇게 원점을 지나면서 y는 2는 이거야. 만나는 점은 실수는 딱 하나밖에 안 나와. 세제곱이니까 근이 3개가 나와야 되는데 실근은 하나고 나머지 2개는 허근이라고.
그래서 a는 뭐라고? 세제곱근 루트 2 이렇게 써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세제곱근 루트 16의 4제곱은 x의 4제곱해서 세제곱근 루트 16, 16은 2의 4제곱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양수인 거. 자, 4제곱은 그림이 어떻게 돼? 4제곱은 그림이 x의 4제곱이 세제곱근 루트 2의 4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4제곱은 그림을 그리면 자, 요렇게 돼. x의 4제곱이야. 걔가 이것도 하나의 숫자야. 얘랑 똑같은 거는 실수는 무조건 두 개가 나온다. 플러스 쪽에 하나, 마이너스 쪽에 하나인데 양수인 것만 찾으라 그랬으니까 세제곱근 지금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세제곱근 2의 전체 4제곱이야. 그러니까 4제곱, 4제곱 똑같으니까 세제곱근 루트 2 얘가 b가 되는 거야. 알겠지? 가로의 길이가 A, 세로의 길이가 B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래. 둘레의 길이면 둘레는 얘도 두 개, 얘도 두 개니까 이 A 더하기 B는 근데 얘가 이거하고 같은 걸 맞춰주래. A, B를 이걸 쓰라는 거니까 갖다 집어넣어야지. 근데 둘이 똑같네. 둘이 똑같아. A 더하기 B가 얼마야 그럼? 세제곱근 루트 2가 두 개니까 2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도 바꿔지지? 바꿔진다고 2. 그 다음 얘는 2의 3분의 1. 그럼 계산해주면 얘가 1이니까 3분의 3으로 바꿀 수 있지. 1은 3분의 3하고 똑같아. 그래서 3분의 4가 되겠다. 자, 그래서 A 더하기 B가 자, 요렇게 됐어. A 더하기 B에다가 걔를 집어넣으라고. 3분의 4를 집어넣는 거지. 근데 그게 두 배라고. 자, 그래서 2 곱하기 2의 3분의 4니까 얘를 계산해주면 얘도 2에 1은 3분의 3이니까 3 더하기 4 이렇게 해서 3분의 7이 나오는 거야. 알았지? 요 밑에 빨간 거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풀었지만 같은 거에 대한 답은 똑같은 게 나와야 되지. 됐지? 그래서 10번 설명 끝났고, 자, 그 다음에 11번 a가 0보다 클 때 a의 제곱이 이거래. 알았니? 근데 지금 이게 문제거든? 그럼 a 제곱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a를 곱해준 거야.
이렇게 a분의 a는 1이기 때문에 어떤 수에 1을 곱한 건 똑같다 그랬지? 전혀 상관이 없어. 자, 그렇게 하고 분배 법칙해서 써주자고. 이렇게 a제곱 더하기 1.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3a제곱, 이렇게 해주면 a 곱하기 a의 마이너스 1은 a의 얘가 1이지? 안 써있는 건 둘이 더하면 0. 모든 거에 0제곱은 1이니까 a제곱 대신에 얘를 갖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야. a제곱 대신에. 알았지? 루트 2 빼기 1 더하기 1. 그 다음 3a제곱이니까 여기다가 3을 곱해주면 3 루트 2 빼기 3. 거기다 이렇게 계산해서 분모 유리화 해주고 이렇게 마무리해서 깔끔하게 계산해주면 된다. 알겠지? 여기까지.